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산사람입니다. 자, 우리가 난초를 이렇게 키우다 보면은 이렇게 잎이 이렇게 벌거지면서 이렇게 마르는 현상들이 있거든요. 근데 뒷대에서 이게 말라 들어가면은 신화철이나 이럴 때 보면은 이제 신화가 막 올라올 적에 이 뒤에 뒷대에서 이렇게 말라 들어가는 게 있습니다. 그거는 정상적으로 노화 현상이거든요. 이 발브 쪽에서 요쪽에 보시면은 요 발브 쪽에서 이렇게 말라 들어가지. 요런 것들은 이제 노화 현상으로 해가지고 신화가 올라올 때 이렇게 말라 들어가는 수가 있습니다. 이제 신화가 이제 이게 또 두 촉이 붙고 이러니까 이렇게 말라 들어갈 때는 요거는 정상적일 수가 있는데, 근데 요것처럼 뒷대가 있고 그 다음에 그 다음 촉에서 이 중간이 이렇게 말라 들어가잖아요. 이렇게. 그지? 요건 감중투인데 지금 이 중간에서 속장이 이렇게 말라가는 거라. 요럴 때는 코리스나 옥티바를 1000대 1로 해가지고 이렇게 쏴주는 식으로 해가지고 해주시면은 치료가 됩니다. 안 그러면 제일 확실한 거는 몇 개가 안 된다 싶을 적에는 이제 그 용기에다가 이래 분을 이래 담가 가지고 침전시켜 가지고 하는 방법도 있고, 많을 적에는 살포식으로 해가 쏘아지는 식으로 요 밸브하고 신화 주변으로 해가지고 이래 쏴주시면은 괜찮습니다. 오늘 요 난초가 좀 이상해 가지고 금방 이렇게 약을 살포를 했습니다. 자, 난초 키우다 보면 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그 다음에 난초를 이제 구입하든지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 난분 속에 쬐끄만 벌레들이 있거든요. 그럴 때는 뭐가 제일 좋냐면은 그 총채벌레라는데, 아마 그런 것도 이제 보이는 찌개도 있을 겁니다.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쪼개는 벌레가 이렇게 막 끼 다닙니다. 그거는 이제 뿌리를 갖다가 속에 점액을 빨아먹고 사는데, 이게 한 번씩 밤이나 이래 되면 이게 밖으로 나오거든요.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보여요, 그게. 그럴 적에는 이제 살충제 중에는 에이팜 유제라는 게 있습니다. 요런 거. 요걸 치주시면은 뭐 백발백중이고, 그 다음에 요게 보시면 이렇게 날파리처럼 보이는 게 있지. 요렇게 요거에도 요게 굉장히 제일 좋습니다. 이게 에이팜 유제가. 그래서 보통 예비 차원으로 <coughs> 치실 적에는 2000대 1, 그 다음에 뭐 1500대 1, 이 정도만 치워줘도 충분하니까, 그래가지고 한번 치주시는 것도 괜찮을 것입니다. 지금 시기에 이제 한번 치주고 또 한 10일 정도 있다가 또 코리스나 옥티바 같은 것도 한번 딱 치주시고, 그러시면은 뭐 난초 자라는 데는 큰 문제가 없이 무탈하게 잘 자랄 수 있을 겁니다. 그리고 방제하실 적에는 고온일 때보다 이래 좀 약간 서늘할 때 그때 이제 치주시면은 굉장히 좋지. 그래서 저는 아침에 또 4시 반에 일어나 가지고 난초 이래 보다 보니까 요 이상해 가지고 방제를 했습니다. 참고하시고, 지금 신하들이 막 이래 큰 것들은 부족부족 올라옵니다. 이럴 때 자주 이래 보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그러고 이제 이상하다 싶은 것들은 빨리 이제 약도 치주고 이러시면은 뭐 크게 난 키우는데 큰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. 자, 항상 전란하시고 또 건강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